도리도리입니다 오늘은 소소한 소소한 텀블러 하나를 리뷰해볼까해요 바로 스탠리와 메시가 콜라보한 메시 핑크 텀블러예요 이거 보시면 보트 메시를 지칭하는 세계 최고의 선수 역대 최고 뭐 특별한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박스 색깔은 마음에 들어 핑크 색깔이 텀블러 색은 무슨 색이야? 선블로도 핑카인가? <laughs> 아직 안 봤어요. 어, 이렇게 하는 것다오 안에는 이렇게 포장이 되고있오저 박스 안에도 글씨 쓰여 있어. 그러면 얘는 뭐지? 어, 그냥 그냥 맞게아뭐 어, 구성품은 <laughs> 너무 간단하네요. 선블로밖에 없어요. 그럼 메시 뭐 콜라보라길래 뭐 메시 포토카드라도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다. 그냥 안에 글씨가 써져 있다. 박스 예쁘이. 핑크색깔이 훤해. 손들어. 핑크네. 음. 오 어, 딸기우유 색깔이. 살짝 지금 이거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핑크예요. 어 완전 딸기우유 음. 색이에요. 손잡이도 딱 있고. 살짝 클로즈업 해볼게요. 뒤에는 역시, 보트. 마크가 박혀있고, 요거는 빨대가 이렇게 위로 올라온대요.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어, <laughs> 열렸다. <오, 웃음> 이렇게. 빨대가 장착된 이물 아 플립플로우라 그러나? 빨대를 안 껴도 돼? 네. 그냥 저거, 저 부분을 빨면 이렇게 나오는 거가 그런 것 같아요. 세척은 어떻게 해요? 그럼까지 저한테 물어보시는 직원 아니니까. <laughs> 아 그냥 이거를 빼면 되겠다. 이걸 빼서 쓰면 되겠네요. 아... 중요하지 세척 중요해요, 그. 처음 빼서 잘안 쓰긴 한데. 그럼 어떻게 먹을 건데? 열어서 먹을 거야? <laughs> 음, 안에는 이제 뭐 설명서랑 스텐리는 워낙 이제 보온으로 유명한 제품이니까 얼음 이거 진짜 안 넣거든요. 그때 봤죠? 뭘 봐? 차 불나가 터졌는데 이튼이 보온병 안 녹은 거 얼음 안 녹아 그대로 있고. 차가 터져? 네, 화재가 났는데 그태리 아 안에 얼음 물아 있었는데 그게 안 녹았어요. 아, 진짜? 네, 몰랐네. 보, 보증이 된 제품이죠. 음. 음. 원래 메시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제 제 인생 경기인 월드 결승전 음. 아르헨티나 프랑스를 보고 이제 약간 메시가 졌었다. 음. 원래 제가 바르셀로나 굉장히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제일 싫어하는 클럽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팬들한테 못 먹겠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팬들 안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메시가 이제 없잖아요, 바르셀로나에. 그렇지. 이제 메시에 대한 감정이 좀 줄었다. 음. 옛날에는 안 좋아했다. 음. 메시가 잘못한 건 아닌데. 너무 잘하면 짜증나요. <laughs> 적당히 잘해야지. 아니 잘하는 건 실력이지 뭐. 그러니까 이거 다해 먹냐고 혼자. 음. 나눔도 있고 그래야지. 이 오빠 하나 팬이라. 음. 그런데 지금. <laughs> 무슨 말이냐, 대체. <laughs> 하나 펜럼 <뺀처럼. 웃음> 하나는 오래 우승해. 신고장 갔으니까. 그럼 보자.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게 7만원 얼마였는데. 음. 근데 이큰 사이즈가 원래 6만원대 하더라고. 음. 뭐, 메시코라고 특별히 비싼 느낌은 아닌 음. 음. 스탠리 공원 가시면 그 네이버 거기도 살수 있어요. 새로 장만한 저 텀블러를 들고 나왔어요. 하나 더 해봐. 먹어봐. 이기잘안열리데 어, 잘안 어. 음. 여보, 어, 잘 나온다. 이게 힘들이지 <laughs> 않고 나와. 이게 이쪽 빨아주는 그게 아니라, 어, 스무스하게 나와? 되게 스무스하데 어... 그... 이게 잘 연결해놨나봐. 개랑... 음. 아, 근데 개머어여려워 이렇게 하면 좋을 것같아 <laughs> 어, 어우, 무거워. 이거 뭐야? 아령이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 woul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